TH 발음은 디귿과 쌍디귿, 이번에는 쌍디귿 발음 모아서 보겠습니다. 먼저 TH는 쌍디귿, 다음 I는 E, N은 니은, 띵. 다음 TH는 쌍디귿, 다음 R은 리을, 합쳐지지 않으니까 뜨, 다음 리을, 다음에 E, E가 붙어 있으면 이 발음, 따라서 쓰리. 다음 TH는 쌍디귿, 다음에 I는 E. 자, CK는 앞에서 배웠습니다. 키읔 발음, 따라서 띡. 다음 TH는 쌍디귿, A는 에 발음, 다음 N은 니은, 다음 K는 키읔. 아무것도 없으니까 thank. 다음 한 번에 보겠습니다. B는 비읍, N은 에, 다음 끝에 best. 다음 얘는 M이니까 mess. 사실 스 발음으로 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다음 P는 pass, 다음 boss, 다음 moss.